이번에 입고된 이제 10m CCT 라인 줄 조명인데, 지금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색변환 되는 걸 어떻게 해요? 라고 하시는 질문이 가장 많으신데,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, 일단 기본적으로 제품 자체가 이렇게 3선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가 플러스, 하나가 전구, 하나가 주광. 그래서 전구와 주광색이 두 가지 색상들이 뭐 빛을 서로가 50대 50을 내면 주백 색깔이 되는 거고, 그런 식으로 이제 컨트롤러가 제품들에게 이제 신호를 줘서 그 신호에 따라서 이제 제품들이 바뀌는 거거든요. 뭐 전구, 주광, 주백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그냥 단순히 CCT 제품만 산다고 해서 색깔 변환이랑 dimming 기능을 쓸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이렇게 드라이버랑 리모컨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방식이 뭐 필립스 위즈, 그 다음에 필립스 휴, 그 다음에 이제 아카라, 스마트싱스, 이런 드라이버류들을 조합을 해서 지금 연출이 가능한 거죠. 지금 저는 아카라로 지금 세팅해 놨거든요. 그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아카라 큐브가 지정한 면이 천장에 보이게끔 해서 이제 색변환이랑 이제 dimming까지 이제 제가 장면 저장을 시켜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의 씬 저장인데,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장면 저장을 해서 제품에다가 이 드라이버에 신호를 주는 거죠. 이 큐브 스위치로. 그렇게 해서 색깔이 바뀌어 컨트롤 가능한 거예요. 핸드폰으로도 다 가능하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핸드폰으로 하는 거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제품을 산다고 해서 CCT랑 dimming 기능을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드라이버랑 같이 되는데, 이 조명 자체가 이제 스펙이 IoT 스펙에 맞춰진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